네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노부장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숭어 사냥 왔습니다. 로드는 3다도 4이고 채비는 숭어 조정 채비에 뽕돌 35, 찌는 3호찌 달았습니다. 지금 비가 천천히 좀 오고 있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. 오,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모부 동그랑땡 사장님 셋이 속출했습니다. 여기는 장구너머 자갈밭입니다. 바람은 그리 많이 안 부는데 그래도 파도가 좀 있네요. 요새 뭐 방사선이 뭐니 그러면서 낚시를 많이 안 하는데 검출기가 뭐 없다 하더라고요. 이쪽은 또 물이 저 남쪽에서 올라오고 저쪽에 강화대교 쪽은 북쪽에서 임진강 물이 내려오기 때문에 이쪽은 석모도 장구너머는 틀립니다. 자, 오늘은 13몰입니다. 만조가 8시 한 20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시간이 거의 7시 돼갑니다. 계속 지켜봐 줘야 한다. 오, 아닌데? 숭어다! 우리 이모 숭어 잡았네. 겁나게 크다. 첫수! 숭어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쌍거리도 나오고. 망둥이도 잘 나오고 숭어도 잘 나오고 오늘 바쁘네.
장리 낚시타운입니다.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숭어 갯지렁이 사실 때 선장님이 사모님한테 포인트 문의하시면 잘 가르쳐 드립니다.
숭어 전용 채비, 낚싯대 3다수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가격, 채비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잘 가르쳐 드립니다. 낚싯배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. 선상낚시, 숭어, 농어, 가을에 망둥어 낚시도 선상낚시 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